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2026년 2월 새로운 필드인 오딜리타 지역이 추가되었고, 그리고 신성등급 장신구인 카라자드 장신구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규 지역인 오딜리타의 지도와 또 오딜리타 지역에서만 드랍이 되는 장신구 사냥터의 지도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장신구를 어떻게 공략해 나가면 좋은지 순서와 함께 장신구 강화를 9강까지 하고 카라자드 장신구에 전수를 할지, 10강까지 한 다음에 전수를 할지 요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텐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오딜리타 지역을 완벽하게 공략하시고 신성등급 장신구도 순서대로 잘 맞춰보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럼 오딜리타 지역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오딜리타 지역은 새로 오픈이 된 오픈 필드형 지역인데요. 입장 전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85,000 이상의 전투력부터 입장이 가능한 지역이고요. 기존의 사냥터와 동일하게 모험의 열기를 소모해서 경험치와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법지대가 설정이 안 된다는 점이 좀 달라진 점이고요. 그 외 버프 효과들은 일반 사냥터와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반과 고급 음식, 그리고 일반과 특제 토스트 사용, 그리고 행운의 두루마리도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아이템들이 넉넉하게 있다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신규 지역 오딜리타 주변 지점에는 메마른 제단이라는 제단이 있는데요. 이 제단을 밟아서 맵을 밝혀주시면 메마른 제단길이 즉시 이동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사막 맵, 그리고 설산 맵, 셰레칸 맵을 여셨듯이 동일한 방법으로 맵을 밝혀주시면 되고요. 오딜리타 지역에서는 아두아나트의 자유도약 기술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장된 위치로 즉시 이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맵에서 선택하시게 돼도 자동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딜리타 말이 있다면, 아두아나트 말이 있다면 오딜리타 지역에 원하는 지역으로 선택을 하셔서 이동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 저장 화면에서 오딜리타 지역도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사냥터의 위치를 등록하시고 자유롭게 또 편하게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딜리타 지역의 지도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혹시 오딜리타 아직 지역의 맵을 다 밝히지 못하신 분들은 이 사진을 참고하셔서 오딜리타 지역을 탐방하시고 맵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딜리타 지역은 신성 등급의 카라자드 장신구가 드랍이 되는데요. 획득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냥터 중 전투력 10만 5천 이상의 지역에서 사냥 전리품으로 획득하실 수 있고요. 사냥터별로 정해진 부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딜리타 지역에서 벌어지는 컨텐츠인 어둠의 틈에서도 낮은 확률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라자드 팔찌, 허리띠, 귀걸이, 목걸이, 반지 이렇게 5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기존에 착용하고 계셨던 공허 등급의 장신구보다 전투력이 높아졌을 뿐만 아니라 최대 생명력이 1000에서 1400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5부위를 모두 장착했을 경우 최대 생명력이 2000까지 증가합니다. 이 카라자드 장신구의 드랍, 지역, 지도를 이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지도 또한 필요시에 캡처하셔서 보시고 지역별로 이동하시면 되는데요. 반지 사냥터, 팔찌 사냥터, 귀걸이, 허리띠, 목걸이가 있습니다. 카라자드 장신구는 일단 가지고 계신 공허 등급의 장신구를 카라자드 장신구로 전수를 하면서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9강의 공허 장신구는 2단계의 카라자드 장신구로 제작이 가능하고요. 10강의 공허 장신구는 4단계의 카라자드 장신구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카프라스 장신구 제작식이 있었던 것과는 달리 카라자드 장신구는 오로지 이제 완제품으로 드랍으로만 획득하실 수 있고 별도의 제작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카라자드 장신구로 전수하여 제작할 때 기존에 착용하고 있던 공허 장신구에 장착된 수정도 그대로 전수가 되고요. 마력각인의 최대 효과도 기본 전투력에 더해져서 반영되기 때문에 전투력이 떨어지거나 전투력이 사라지지 않으니 마음 놓고 전수를 하시면 되고요. 카라자드 장신구 또한 그 잠재력 돌파가 진행되지 않은 동일한 부위의 장신구를 사용해서 돌파를 하실 수 있고 10강까지 돌파가 가능합니다. 강화 성공 확률은 다음 표와 같고요. 모루 또한 적용이 되기 때문에 9강에서 10강 기준은 강화 성공 확률이 1%여서 모루 기운의 최대 수치가 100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카라자드 장신구 또한 마력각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마력각인을 할 때는 차원의 조각이 아닌 광명석 파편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파편 100개와 20만 은화를 사용해서 마력각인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이 광명석 파편은 오딜리타 지역과 어둠의 툼 몬스터를 제압하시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마력각인 복구에도 광명석 파편이 소모가 되는데요. 100가지 각인이 가능하고 10에서 29까지의 마력각인은 실패 시 모루 기운 최대 수치가 2로 설정이 되어 있고 80에서 99의 각인은 모루 기운 최대 수치가 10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카라자드 장신구는 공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를 착용했을 때는 공격력, 방어력 총 100의 전투력이 올라가고요. 5개까지 모두 장착을 하게 되면 공격력, 방어력 300씩 해서 총 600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카라자드 장신구를 하나씩 착용할 때마다 공명으로 올라가는 전투력도 꽤 큽니다. 카라자드 장신구 공략 순서입니다. 오딜리타에 등장하는 몬스터마다 권장 전투력이 다르고 또 주는 장신구의 부위가 다릅니다. 10만 5천 전투력의 흉포한 나키움은 반지, 10만 7,500의 메마른 가시나무 병기는 팔찌를 주고요. 귀걸이는 12만부터 허리띠는 12만 7,500, 목걸이는 13만 2,500부터 몬스터를 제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라자드 장신구는 전투력 순으로 반지, 팔찌, 귀걸이, 허리띠, 목걸이 순으로 공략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요. 만약에 내 전투력이 허용된다면 장신구를 획득하자마자 카라자드 장신구를 제작하고 다른 부위의 장신구가 드랍이 되는 지역으로 이동하셔서 일단 카라자드 장신구로 모두 교체하는 작업부터 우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카라자드 장신구를 일단 모두 교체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로 카라자드 장신구 전용 마력각인을 따로 할 수 있어서 부위당 최대 200의 전투력을 올릴 수 있고 또 앞서 소개해드린 공명 버프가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장착을 할 때마다 이 공명 버프까지 더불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강화 단계에 상관없이 전투력이 허용이 된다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셔서 카라자드 장신구 교체를 우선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카라자드 장신구를 얻기 전까지 장신구를 9강까지 할지 그리고 10강까지 할지 전수를 했을 때 어떤 효율이 있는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공허 등급의 장신구를 가지고 있다면 9강은 이제 신성 등급의 2강이 되고 공허의 10강은 신성의 4강이 되기 때문에 요게 좀 효율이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허 등급의 장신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허 등급의 장신구는 9강에서 10강으로 도전을 할 때 성공 확률이 0.3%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34모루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반지 기준으로 이 334번을 다 실패한다면 복구 비용이 16억 6,198만 원이 듭니다. 복구 비용뿐만 아니라 카프라스 장신구가 또 들게 되죠. 그렇게 되면 최종 확정 강화되는 한 개를 제외해도 모루에만 쓰이는 카프라스 장신구가 무려 334개가 되는데요. 이게 오늘 기준 거래소 가격으로 40만 원일 때 이 334개의 가치는 무려 1억 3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18억에 달하는 이제 비용이 들 수도 있다는 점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만약에 이제 9강에서 바로 장신구를 전수해서 나는 2강에서 4강으로 가겠다 했을 때 효율을 보게 되면 2강에서 3강을 갈 때, 3강에서 4강을 갈 때 성공 확률은 50%와 30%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2모루와 4모루, 그래서 총 6모루를 이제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반지 기준으로 또 비교를 해봤을 때 일단 복구 비용은 1억 3,702만 원으로 계산이 되고요. 카라자드 장신구도 이제 6개 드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비용을 비교해 봤을 때 일단 카라자드 장신구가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장신구 10강을 도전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비추천을 일단 하고 싶습니다. 대다수의 이제 고투너 가금러분들은 이미 10강에 장신구가 거의 대부분 되어 있을 겁니다. 장신구 10강을 도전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의 소과금러이실 거고 또 따라오시는 신규 복귀 유저이실 텐데요. 이 10강을 도전할지 말지에 대해서 비추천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공허 9강에서 10강의 성공 확률이 0.3%로 매우 낮기 때문에 여기에 필요한 복구 비용과 장신구의 가치를 봤을 때 매우 큰 액수입니다. 그래서 이 금액을 들이면서 하기에는 좀 다소 무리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 하지만 카라자드 장신구 제작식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드랍에 의존해야 돼서 사실 가장 큰 변수입니다. 누군가는 0.3%이지만 세 번의 try만으로도 10강을 도전했을 때 성공할 수도 있고요. 카라자드 장신구 같은 경우에도 사냥을 했는데 한 달 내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극한의 상황을 비교했을 때는 또 반대로 장신구를 10강을 도전하는 게 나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거는 이제 너무 큰 갭의 차이이기 때문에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정말 만에 하나 그런 일도 생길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최악의 경우로 비교를 했을 때는 성공 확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 큰 액수를 드리면서까지는 10강을 도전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이만큼의 은화와 재화로 다른 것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하염없이 이제 계속 너무 강화에 대한 도전을 하지 않는다면 또 전투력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10강을 도전하겠다, 나는 10강을 도전해야 한다 하신다면 상대적으로 낮은 전투력에서 공략이 가능한 반지 팔찌를 강화하시기보다는 귀걸이, 허리띠, 목걸이를 10강을 도전을 해서 12만 이상 전투력이 됐을 때 바로 4강을 절수할 수 있게 준비해 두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반지 팔찌 사냥터에서 머무르는 기간이 참 상당히 될 겁니다. 10만 5천에서 12만까지는 달성을 해야 귀걸이 사냥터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반지 팔찌에서 이제 좀 상당히 체류하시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거기서는 좀 여러 개의 장신구를 획득할 수 있을 거라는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여기서는 반지 팔찌는 내가 카라자드를 획득해서 2강, 3강, 4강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12만 이상의 이제 공략 부위인 귀걸이, 허리, 목걸이를 먼저 이제 10강 도전을 해서 나중에 카라자드를 획득했을 때 바로 4강을 갈 수 있게 준비해 두시는 것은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카라자드 장신구와 오딜리타 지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신규 지역 오딜리타 지도를 보시고 맵을 잘 밝혀주시고요. 장신구 지도 또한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지도를 보고 또는 오딜리타 지역의 맵을 열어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을 보고 본인 전투력에 맞는 사냥터로 잘 지역을 설정하셔서 사냥해 주시고요. 9강과 10강에 대한 그 전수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그 비교값도 공유를 해드렸고 비교를 해드렸으니까 함께 좀 고민을 하시고 <laughs> 본인에게 어느 게 더 나에게 적합할지 보시고 강화를 할지 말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오딜리타 지역에서 쭉 사냥을 하면서 카라자드 장신구를 또 맞춰 나갈 텐데요. 언젠가는 또 신성 등급의 장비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또 장비를 하나하나 맞춰가는 또 재미로 검은사막 모바일을 즐기셨으면 하고요. 신규 지역 오딜리타에서 즐거운 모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